오늘은 흑자를 제거하러 가고 있어요. 잠깐 신호가 멈춰서 카메라를 켰어요. 여기 보면 흑자가 이렇게 보입니다. 보이시죠? 드디어 이 흑자를 제거합니다. 예전부터 이 흑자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였거든요. 그럼 제거하러 가볼게요. 가보자구! Let's go!
흑자가 자꾸 신경 쓰여서 흑자 제거로 유명한 리팟 레이저를 알아봤어요. 리팟 레이저는 일반 토닝과 다르게 브이에스엘에스 기술을 통해서 흑자 뿌리까지 제거가 가능해 재발률이 거의 없고 단 일 회만으로 흑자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리팟 레이저가 있는 근처 피부과로 방문했고 예약을 확인 후 직원분에게 안내를 받았어요.
음, 비어있는 라카의 짐을 먼저 보관할게요. 아, 이제 세안을 할 건데 클렌징 폼이랑 이렇게 밀크 리무버, 면봉, 휴, 티슈 이렇게 세정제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아마 세안해볼게요. 일단 세안하기 전 피부 상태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흑자가 있어서 굉장히 신경 쓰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점점 퍼지고 넓어지니까는 빨리 제거를 하려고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그럼 세안해볼게요. 클렌징 폼으로만 깨끗하게. 짠! 세안 완료! 네, 잠깐 대기하고 있으면은 사진 촬영을 먼저 진행한다고 합니다. 세안 후에는 이렇게 피부를 측정하는 기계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촬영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오, 모공이랑 이제 이런 뭔가 점이랑 흑자 이런 게 이렇게 다 보이네요. 네, 맞아요.
음, 맞아.
그거요. 어, 엄청 크네요.
크시네, 크시네요.
네.
흑자는 이거 듀오덤, 듀오덤이라고 저희 붙여드릴 거예요.
네.
그거 이 주간만 잘 붙이고 계시면 돼요.
네.
그냥 그 중요한 거는.
네.
그냥 그래서 그거가 이 주 뒤에 저희 원장님이 떼드릴 거고, 거기 위에 이제 흑자가 떼져 나가는 거예요.
네.
리팟레이저 시술 전 상담실장님과 자세히 리팟 레이저에 대해 상담을 했고 강점으로는 식약처 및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의료기기고 개당 일에서 이십 초 내 정도로 시술 시간이 짧아 빠른 일상 복귀가 가능해요. 그리고 타깃에만 레이저 에너지를 조사하는 위치인식 및 추적 가이드, 체외형 의료용 카메라를 적용해 정확하게 치료 병변에만 맞춰 시술이 진행돼요. 리팟 레이저는 시술 시 냉각 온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며 피부를 보호하는 동시에 모세혈관은 수축해 붉음증 및 색소 침착과 같은 현상 발생률이 현저히 낮아 안전한 레이저로 평가되며 시술 환자의 만족도가 높아 안심되더라고요.
피부 변신할 시간입니다.
진행을 해볼게요.
Ready.
자, 진행할게요. 따끔. 따끔. 네, 시술은 금방 끝나셨어요.
Stand by.
주 뒤에 경과 오시면서 저희가 이거 테이프 원장님께서 떼어 드릴 거예요. 그때 그때 보실게요, 경과는.
네. 어, 오늘은 이 스티커를 제거하러 왔습니다. 벌써 이 주가 지났네요.
네, 진행하겠습니다. 음, 깨끗하게 떨어지셨고요. 이따가 사진 촬영하고 주사 좀 놔드릴게요.
네. 네. 방금 제거를 했고 헉, 대박. 완전 사라졌어요. 너무 신기해요. 흑자 제거 완료! 이제 또 재생하려고 주사를 맞는다고 해요. 일단 너무 신기하네요.
이렇게 흑자가 있었던 부분이 떨어져 나가신 거고요.
음, 네.
여기 날짜, 시술 받으신 날짜 적혀 있으시고.
음. 저의 피부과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셨나요? 지금 백자 레이저로 흑자를 제거한 지 이 주 정도 되었고요. 완전 피부가 깨끗하죠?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